요게 이 대창인데, 이 대창은 이 야들야들하면서도 이 부드럽고 이 또 쫄깃한 식감이 진짜 막 직입니다. 진짜 진짜 직입니다. 완전히 직, 진짜 완전히 직입니다. 진짜 와, 완전히 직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사저씨TV의 용장입니다. 오늘은 이 해운대에서 이 가장 유명한 맛집이자 이 에스엔에스에 소위 인생 막창이라고 불리는 집, 바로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해성막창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 웨이팅이 어마어마한 곳입니다. 여기 이 가게 바로 앞에 막 이런 시스템이 있고 실제로 이렇게 연락도 옵니다. 네, 메뉴판입니다. 이게 이 소막창이랑 소대창인데 여기 퀄리티를 생각하면 이 정도면 막 진짜 싼 겁니다. 여기 일단 주말에는 당연히 사람이 많고 평일에도 사람이 정말 막 터질도록 많습니다. 여기. 네, 기본 반찬입니다. 뭐 메추리 알이랑 이 막 오뎅 볶음이랑 그 다음 막 미역줄기를 나오고 오이랑 이 당근도 나옵니다. 그리고 이 핵심은 이 간양절입니다. 간양절. 이 간양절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기본 반찬 아니겠습니까 또. 네, 드디어 이 메인인 소대창이랑 소막창이 나왔습니다. 일단 영상에 보시는 양은 사 인분입니다. 이게 이 사 인분 치고도 양이 괜찮고 또 이게 이 사만 원이라 생각하면 소치고는 막 정말 싼 겁니다 이거. 일단 영상에 보시는 저 동글동글한 게 막 대창이고 저 막 넙대대한 게 막창입니다. 이 대창이랑 막창이 맛있는 이유가 일단 첫 번째로 재료 자체가 정말 신선합니다. 항상 막 사람도 많고 요따 장사가 잘 되기 때문에 막 재료가 안 신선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. 그리고 이 두 번째로 밑간을 해서 나온다는 겁니다. 기본적으로 이 곱창류의 음식들은 당연히 밑간을 해서 나옵니다. 이 고기의 잡내를 잡기 위함인데 여기 대창과 이 곱창들은 밑간을 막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후추 맛이 좀 나면서 전혀 비리지 않습니다. 처음에 얘들이 이 통짜배기로 나오기 때문에 이 비주얼 자체가 안 익숙하실 수도 있습니다. 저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직접 잘라주시는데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모습들이 보통 저희가 아는 일반적인 이 대창과 막창의 모습이죠. 막 영상에 잡음이 좀 있긴 한데 이거 막 또 곱창 굽는 소리 안 들을 수 없다 아닙니까?
어. 걔, 걔 처음, 처음 낸 거를 보면 되지. 그게 한 시월 달, 십일월 달 될걸? 거의 추, 추석 가까이 하지 않나?
근데 그때는 있었어, 있었을걸?
추석 때 내려와서 만난 거야, 가.
각자 사람들이 먹는 방식이 다 다르지만 저는 이 곱창류는 좀 바싹 익혀서 먹기 때문에 꽤나 기다리는 편입니다. 근데 꼭 이래 기다릴 때 옆에서 내가 이 집어넣은 고기를 쓱 하나 먹는 친구 있다 아닙니까? 진짜 막 돌아봅니다 이러면. 여는 이 막창이랑 대창 이 둘 다 맛있는데 굳이 하나를 꼽으라면 전 대창을 꼽겠습니다. 이게 약간 느끼하기도 한데 일단 막 소주 안주랑 정말 잘 어울립니다 이거. 이 아무래도 이 대창이 이 지방 덩어리다 보니까 이걸 무면 뭔가 좀 이 몸이 망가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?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는.
요게 이 대창인데, 이 대창은 이 야들야들하면서도 이 부드럽고 이 또 쫄깃한 식감이 진짜 막 직입니다. 진짜 진짜 직입니다. 완전히 직, 진짜 완전히 직입니다. 진짜 와, 완전히 직입니다. 요거는 이 막창인데 이 씹는 식감이 막 상당히 좋습니다. 이 꼬들꼬들하면서도 이 씹을 때마다 이 그 풍미가 입안 가득 느껴지는 게, 이거는 막 진짜 안 드셔보신 분들은 막 모릅니다 이거. 저는 개인적으로 구이는 해성막창에서 먹고 이 곱창 전골은 소막골에서 먹습니다. 이 해성막창 곱창 전골도 맛은 있는데 저는 막 개인적으로 소막골의 곱창 전골이 더 맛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여는 이 썸네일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마 종호님께서도 이 촬영차 오는 게 아니라 이 지인이랑 이 따로 오실 정도로 정말 유명한 맛집이자 또 맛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 제가 간 곳은 이 본점이지만 이 본점 말고도 분점이 몇 개나 있는데 그 분점들에서도 다 웨이팅이 있습니다. 부산에서 이 가장 유명한 막창집이자 또 막 웨이팅이 어마어마한 곳, 오늘은 이 부산 해운대에 위치한 해성막창이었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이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보신 요게 대창인데, 이 대창은 이 막 야들야들 하면서도 또 이 막 부드럽고 이 쫄깃한 식감이 진짜 막 죽입니다. 진짜 완전히.